안녕하세요, 엄마TV 이쁜이 구독자 여러분. 오늘 김쌤과 함께 이십 분 전신 순환운동 할 건데요. 워밍업, 하체운동, 뱃살운동, 상체운동, 뱃살운동 순으로 진행되는데 우리 회원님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화이팅 하세요. 가볍게 어깨 먼저 풀어줄게요.
No warning, in a flash of light, don't need no warning.
가볍게 워킹하면서 어깨 뒤로 돌려주시고,
This feeling's right, vibrations chill through my bones, sensations flow through your glow.
자, 앞으로.
So incredible, the way I feel with you, so phenomenal.
그다음에 고관절 바깥으로 돌려줍니다.
How you always push me through, unforgettable. The way I feel with you, unbelievable. How you always push me through, electrified.
자, 안으로.
I, electrified with you, electrified.
자, 우리 갈까 말까 스텝부터 갈게요.
Electrified with you.
해. 자, 두 번씩. 갈까 말까 할 땐 가야죠. 자, 엄마티비와 함께 예뻐지러 가야지. 쭉쭉. 자, 우리 가볍게 워밍업 하는 거요. 자, 운동 전에 몸 체온을 높여서 부상 위험을 방지하고 땀이 더 잘 나도록 만들어주는 워밍업 동작이에요. 자, 게으름 넣어도 게으름은 넣어두고 엄마티비와 함께 쭉쭉 매일매일 노력하자 쭉쭉. 자, 손 아래로 뻗어주면서 자, 게으름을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 자, in the club. 해. 자, 발 사이드로 뺐다가 jumping jack. 자, in the club. 자, 클럽 온 것처럼 스텝 밟아주시고, 아이 신나, 너무 신나. 자, 터닝 스텝 갑니다. 자, 살짝 앉았다가 몸통 회전. 자, 이 운동이 우리 회원님 인생을 바꿔줄 거예요. 쭉쭉. 자, 매일매일 이십 분씩 운동 루틴에 추가하세요. 효과 완전 좋아요. 쭉쭉. 자, 아직 워밍업이라는 거.
Electrified with you.
오케이. 자, 버닝 타임 갑니다. 자, 가볍게 잽 날리면서 제자리 뛰어줄게요. 자, 우리 버닝하고 하체 들어갈 거예요. 자, 여러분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따라와야 돼요. 자, 하체 갑니다. 자, 으라차차 스쿼트부터 갈 거예요. 화이팅!
Jack it up.
화이팅! 자, 으라차차 힘이 난다. 할 수 있다. 쭉쭉. 자, 엉덩이 뒤로 빼주시고 무릎과 발끝 방향 맞춰주세요. 자, toe touch. 자, 런지하면서 반대쪽 발끝 터치해 주시고요. 자, 앞발 무릎이 발끝보다 튀어나오면 안 돼요. 자, 요가 스쿼트 갑니다. 자, 다리 와이드로 잡고 허벅지 안쪽 쭉 늘리면서 허벅지 안쪽 살 집중적으로 자극해 줄 거예요. 오케이. 와, 김쌤 벌써 땀나요, 우리 형들. 자, 이제 우리 뱃살 갑니다, 뱃살. 자, 예뻐져도 난 몰라, 예뻐져도 난 몰라, 해. 자, 팔꿈치 골반 쪽으로 찍으면서 몸통 회전, 예뻐져도 몰라요, 쭉쭉. 자, 우리 형들 이 운동 꾸준히 하면 분명히 더 건강하고 더 예뻐질 거예요. 예뻐져도 난 몰라. 자, 왼쪽. 예뻐져도 몰라요, 쭉쭉. 아이 좋아. 예뻐지고 있어요. 헤이. 자, 팔꿈치 골반으로 찍어주셔야 옆구리살 자극할 수 있어요.
자, cross toe touch. 자, 손으로 반대쪽 발끝 터치하면서 몸통 회전. 자, 아이 좋아. 예뻐지고 건강해지고 있어요. 후. 자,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오케이. 자, 버닝 타임. 자, 우리 버닝하고 하체 뱃살 한 번 더 할 거예요. 제, 제. 와, 이거 땀 대박 많이 나네요. 효과 좋아요. 쭉, 쭉. 자, 우리 회원님은 언제나 엄마티비가 응원하고 있어요. 화이팅! 가는 거야, 예뻐지러. 가는 거야, 건강해지러. 쭉쭉. 오케이. 자, toe touch 스쿼트. 자, 손으로 반대쪽 발끝 터치 할 거예요.
Jack it up.
자, 엉덩이 뒤로 빼는 거, 무릎과 발끝 방향 맞추는 것만 기억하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레터럴 스텝. 자, 반대쪽 복숭아뼈 터치. 자, 엉덩이 뒤로 빼면서 앉아주시고요. 자, 쫙 펴지고 있는 다리에 허벅지 안쪽이 스트레칭 돼야 돼요. 몸이 힘들어. 자, 캐틀벨. 자, 엉덩이 뒤로 쭉 뺐다가 다시 안으로 넣어주시고요. 자, 이거 허벅지 뒤쪽 군살 제거랑 hip up에 진짜 좋아요. 자, 내 손에 무거운 물건 들고 있다 생각하고 쭉 던져주고. 오케이. 자, 뱃살. 여러분들 화이팅!
달려 달려 오른쪽. 자, 쭉쭉 가는 거야. 내 인생을 바꾸러 가는 거야. 엄마티비가 우리 회원님과 같이 갈 거예요. 더 이상 외롭지 않아요. 김쌤이 우리 회원님 옆에 있어요. 쭉쭉. 후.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 맛있는 거 먹을 때도 혼자 먹지 말고 김쌤 불러야 돼요. 자, 왼쪽. 자, 쭉쭉. 쭉쭉 당겨주고 해. 자, 매일매일 노력하는 사람이 다이어트 성공해요. 쭉쭉. 자, 엄마티비와 함께 내 인생을 더 아름답고 건강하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점핑 잭. 포기만 하지 말고 쭉쭉. 자, 김쌤도 오늘 하체 운동하고 와가지고 지금 다리가 엄청나게 후들거려요. 쭉쭉. 우리 회원님들 화이팅! 김쌤이 응원해요. 오케이. 자, 다시 버닝타임 오른쪽. 쭉쭉. 자, 우리 회원님 노력 앞에 그 목표 무조건 우리 회원님한테 무릎 꿇을 거예요. 자, 상체. 자, 매트 준비하시고 암워킹. 자, 손목에 충격가지 않도록 배에 힘주고 부드럽게 걸어갔다 올 거예요. 아이 좋다. 아이 좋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자, 치킨보다 맛있는 암워킹. 자, 피자보다 맛있는 암워킹. 자, 우리 여러분들 knee push-up 갑니다. 자, 무릎 꿇고 가슴 펴고 그대로 쭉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자, 내려갈 때 천천히. 자, 몸통을 뒤로 밀어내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무릎 꿇고 그대로 킥 백. 자, 팔을 뒤로 쭉 뻗어주세요. 쭉. 자, 팔뚝살이 빠지도록 부드럽게. 자, 팔꿈치 충격가지 않게 쭉 쥐어 짜줄 거예요. 자, 마지막에 살짝 쥐어 짜주셔야 돼요. 자, 플랭크 슬랩. 자, 어깨 터치, 헤이. 자, 우리 이쁜이 언니들 빨라지지 말고 천천히. 우리 언니들 할 수 있어요. 자, 여왕님 푸시업. 자, 무게중심 앞에 놓고, 자, 팔 십일자에서 그대로 뻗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팔 뒤쪽 안녕살 삼두근을 자극할 수 있어요. 무게중심 상체에 실어놓고. 오케이. 자, 버닝타임. 와, 김쌤 땀 엄청 많이 납니다. 쭉, 쭉. 자, 엄마티비의 매력은 우리 회원님들보다 강사인 김쌤이 더 힘들어요. 쭉, 쭉. 자, 김쌤은 멋진 강사, 예쁜 강사보다 우리 회원님들 옆에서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노력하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오케이. 자, 이제 뱃살 처지는 거 방지하기 위한 뱃살 운동 마무리 갑니다. 마무리야, 마무리. 자, 플랭크. 자, 팔 어깨 일직선 라인 만드시고요. 팔꿈치 몸쪽으로 당기고 골반 떨어지지 않도록 배꼽 살짝 등 쪽으로 잡아당기고 버틸 거예요. 자, 골반 아래로 떨어지면 허리 아파요. 배꼽 등 쪽으로 계속 잡아당겨 주시고. 자, 마운틴 클라이머 갈게요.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차줄 거예요.
자, 아예 잘한다 우리 회원님들. 자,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성공하는 거예요. 쭉쭉. 자, 엄마티비는 그 주인공이 우리 회원님이라고 믿고 응원해요. 자, 사이드 플랭크. 자, 양발 겹쳐서 그대로 올라갑니다. 자, 골반이 아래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갈비뼈랑 골반 사이 간격을 당겨서 올려주세요. 와, 너무 힘들어요. 오케이. 자, 왼쪽 가야죠. 와, 김쌤 오늘 치킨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자, 골반 떨어지면 안 돼요. 쪼아서 올려주시고. 자, 골반이 떨어지려고 하는 힘을 내 갈비뼈랑 골반 사이 간격, 옆구리 사이 간격을 당겨서 버텨주셔야 돼요. 자, 김쌤 이래서 촬영 있는 날 유산소 안 하는데도 살 빠지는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자, 점핑 잭. 자, 가볍게 점핑 잭, 쭉, 쭉. 자, 이거하고 버피 테스트 하면 끝이에요. 자, 이거 만들고 당분간 힘든 운동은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 김쌤이 너무 힘들어요. 자, 우리 뿌니 형님들 화이팅! 자, 버피 테스트. 자, 그대로 앉아서 다리 쭉 뻗고 돌아오고 조금 속도 높여서 갈게요. 자, 오늘 마지막 삼십 초예요. 본인이 할 수 있는 속도에서 최대한 빠르게 한번 가봅니다. 자, 오케이. 와, 우리 형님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호흡하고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누워서 스트레칭 진행할게요. 자, 편안하게 바닥에 누워주시고요. 자, 호흡 좀 안정시키시고 양손으로 오른다리 뒤쪽 잡아서 몸쪽으로 당겨줄게요. 자, 이때 발 뒤꿈치 하늘로 쭉 밀어주시고요. 자, 발 바꿔서 들어갑니다. 자, 무릎이 최대한 펴지는 게 중요해요.
자, 그대로 오른다리 왼다리에 꼬아서 다리 사이에 손 놓고 몸 쪽으로 당겨줄게요. 엉덩이 스트레칭이고요. 무릎 가슴 쪽으로 올려 차주시면 스트레칭 강도 높아질 거예요. 자, 발 바꿔서 왼쪽 들어가고요. 자, 마찬가지로 무릎 살짝 가슴으로 올려서 스트레칭 강도 높여줄게요. 자, 오른다리 왼다리에 꼬아주시고 호흡 뱉으면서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오른다리의 무게가 자연스럽게 왼다리에 누를 수 있도록 편안하게 호흡 진행해주세요. 자, 반대로 넘어갈게요. 양쪽 어깨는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이 스트레칭 엄청 시원하죠? 그러면 다리 펴고 그대로 오른다리 잡고 넘겨줄게요. 왼쪽으로. 시선 몸통은 오른쪽 보고요. 자, 반대로 넘어갑니다. 자, 스트레칭 진행할 때 반대쪽 어깨, 내가 바라보고 있는 쪽 어깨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진행해 주세요. 자, 우리 네발기기 자세 만들고 흉추 풀어줄게요. 그대로 안으로 들어갔다가 몸통 둥글게 말아주고. 자, 양손 여유롭게 앞에 내주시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어깨 스트레칭 갑니다. 자, 그대로 자리에서 일어나서 양손 깍 찢겨주시고 상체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자, 이때 허리 너무 꺾이지 않도록 배꼽 살짝 등 쪽으로 잡아당기고 밀어줄게요.
자, 이번에는 내 날개뼈 사이가 최대한 멀어지도록 등을 쭉 늘려줄게요. 자, 몸통을 뒤로 밀고 손을 앞으로 쭉 뻗으면서 어깨를 앞쪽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자, 호흡 들이마시다 오른쪽 어깨만 앞으로 쭉 밀어줄게요. 네, 오른쪽 날개뼈가 앞쪽으로 쭉 뽑혀나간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시면 굉장히 시원할 거예요. 자, 호흡 들이마시다 왼쪽 갑니다. 자, 오른손 사십오 도 벌리고 왼쪽 바닥 사십오 도 쳐다볼게요. 자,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최대한 밑으로 눌러주시고요. 반대로 넘어갈게요. 바로 자, 우리 이쁜이 구독자 여러분, 오늘 김쌤하고 이십 분 전신 순환운동 진짜 대박 완전 쩔어 잘 따라하셨고요. 우리 회원님들 이 운동 근력하고 유산소 한 번에 다 포함되어 있는 운동이라서 걷기 운동 전에 미리 진행하시고 뒤에 삼십 분 걷기나 만보 걷기 진행해 주시면 진짜 최고 좋은 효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엄마티비가 우리 회원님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만나야 되겠죠? 내일 만나요. 제발 우리 회원님 내일 또 만나요. 안녕.